<clears throat> 자, 546번입니다. 다항식 x 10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4를 다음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rx라고 하자. r 2분의 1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나머지 정리 형태의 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X 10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4는 자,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있겠죠? 자, 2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가 됩니다. 그러니까 ax 1차는 상수항이 돼야 되죠. 자, 1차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자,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겠습니다. 자, 요 부분. 자, 마이너스 1 점에 넣으면 <clears throat> 1, 마이너스 1 넣으면 제곱해서 1인데 앞에 마이너스 3 곱해서 마이너스 3 플러스 4. 그러니까 요 부분은 2가 되죠. 자, 이 부분은 없어집니다. 그죠? 이게 0이 되니까. 자, 여기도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되죠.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네요. 자, 식이 하나 나왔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양변을 저희가 미분해 보겠습니다. 10x 9제곱 마이너스 6x. 자, 상수항은 없어지죠, 이거. 자, 요 곱의 미분법 해야 되는데, 자, 앞에 거 미분하면 전개해서 미분했다고 생각합시다. 이제 2차. 그러니까 얘가 이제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니까 2x 플러스 2. 자, 뒤에 거 qx 플러스, 자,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자, 그리고 요거 미분하시면 a만 남게 되죠. 자, 똑같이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해 주시면, 자, 이 부분이 없어져요. 0이 됩니다. 그러니까 a만 남죠. 자, 마이너스 1을 넣으면 홀수니까 마이너스 1. 그러니까 10을 곱해서 마이너스 10 플러스 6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4가 나온다는 얘기예요. 자, 요 자리에 넣으시면 2는 자, 4 플러스 b가 되고 b 값은 마이너스 2가 되죠. 자, 따라서 나머지식 rx는 자, ax 플러스 b가 나머지 식이었잖아요. 자, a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x, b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. 자, 2분의 1을 대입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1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4. 최종적인 답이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.